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애굽을 치는데 열 가지 재앙으로 칩니다. 그리고 그 백성을 다 쫓아내게 한다. 다 쫓아내게 한다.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그 손길로 하면 얼마든지 재앙 내리지 않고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왜 그렇게 했느냐 하면, 먼저는 그 백성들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애굽 사람들도 보고 인정하고, 또 주변 그 주변 모든 나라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야 될 그런 모든 나라들이 있고 또 차지할 땅이 있잖아요. 그죠? 그들로 다 보게 하는 겁니다. 왜 그래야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하기도 하고 또 그들이 대항, 그래도 또 대항합니다. 그래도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 역사하심을 보여주면서 그 땅을 다 차지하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냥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손길로 그냥 왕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그냥 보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겠습니까? 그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린 이유는 바로의 마음에 강팍해서 놓아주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 이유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큰 이유는 뭐냐면 그 백성이 하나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삶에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으로 온전히 나가고 온전히 다 회개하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여러 가지 아픔과 슬픔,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깨닫고 또 인정하고 고집 부리는 모습들을 이제 내려놓고 회개하지 않았던 부분들을 회개하고 그렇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한마디만 해도 다 알아듣고 막 회개하고 그렇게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그럼 하나님도 좋고 우리도 좋고 좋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이렇게 하신 이유는 뭐냐면 우리의 강팍한 마음, 어리석은 모습을 보고 깨닫고 악한 마귀 권세가 붙잡고 있는 그런 환경 속에서 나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 쫓아냈다 그랬습니다. 쫓아내게 하십니까? 애굽 사람들에게 붙어서 바로 왕에게 붙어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들은 나가려고 하겠습니까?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그 광야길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 가서 가나안 땅보다 애굽 땅이 훨씬 더 좋거든요. 눈으로 보면. 그러면 그 백성이 나가려고 하겠습니까? 종살이 하면서 힘들게 사는 사람도 있지만 분명히 애굽 사람들 바로 왕에 붙어서 일하는 사람도 있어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 중에 감독관들이 있잖아요. 또. 그리고 그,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그죠? 그럼 그 사람들도 다 나갔을까요? 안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습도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왜 이런 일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깨달음을 줍니다. 무슨 깨달음을 주느냐 하면 나의 연약함과 나의 죄악과 나의 고집과 육에 속한 모습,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나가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애굽 사람들을 이렇게 치는 열 가지 재앙으로 칩니다. 그러면서 애굽 사람들에게 변화되는 모습이 있습니다. 왕이 처음에는 여호와 하나님 나는 모른다 인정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지나가면서 인정하고 인정하고 근데 어떻게 보면 나는 죄인이다. 너희 하나님께로 가서 너희들 가라. 애굽 왕, 왕도 바로도 변화되지만 신하들도 있습니까? 신하들도 변화돼요. 그 과정 과정 속에 계속 하나씩 하나씩 변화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정도 하지 않은 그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게 합니다. 그 백성들조차도 하나님을 인정하고 살아, 제대로 살았습니까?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백성들은 구별해서 다 보게 하는 거예요. 구별해서. 애굽 땅에서 일어난 그 모든 걸 애굽 사람만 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고 갔는데, 그죠? 너희는 여기서 잘 보고 있어라. 구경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개 한 마리도 죽지 않습니다. 개 한 마리의 그 혀도 움직이지 않았다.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그냥 보게끔 한 거예요. 그러면서 보고 믿게끔 한 거예요. 그래서 장자를 칠 것이다. 그래서 너희들 나가게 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들은 양을 잡고 나갈 준비를 하고 있어라. 하나님은 애굽 사람을 치기 전에 그걸 준비시킵니다. 그리고 애굽 사람을 칩니다. 그랬더니 애굽 온 땅에 울음바다가 되는 거예요. 부르짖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냅니다. 그냥 쫓아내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하는 것이 다 줘서 알아서 가져가 가져가 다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강팍하고 종으로 부려먹고 있는데 가라 그러겠습니까? 근데 다 아예 쫓아내기까지 한다. 한 사람 빼놓지 않고. 이제 거기에 남아있으면, 애굽에 남아있으면 그 다음에는 그 사람은 잡히면 죽는 거예요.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애굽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잖아요. 장자까지 다 죽었잖아요. 그죠? 근데 나가라 했는데 나가지 않았다. 그러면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아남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이런 것이 없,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분명히 남아있는 사람 꼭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구원하기 위해서 또 이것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주변 나라들 모든 이웃 백성들까지도 하나님께서 볼 수 있게끔 깨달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 백성만 나왔습니까? 아니에요. 허다한 잡족이 나왔다 그랬어요. 애굽에 이스라엘 백성들만 거기 살아 종노릇하는 것이 아니고 허다한 잡족들도 거기에서 분명히 종노릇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뭔가 매여 있었다는 겁니다. 또 애굽의 세상에 속한 그 모든 권세와 또 풍족함 속에 거기에 매, 매여서 거기 와서 사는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자기 고향을 버리고 와서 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열 가지 재앙을 이렇게 다 보여주니까 어떻게 합니까? 어, 여기 살 수 있는 땅이 아니구나. 이 땅은 하나님께서 진노하는 땅이구나. 겉으로 보면 풍성해요. 그죠? 그 지역에서 그 애굽이 가장 풍성한 지역이거든요. 애굽이 풍성한 지역이거든요. 그런데 아니라는 겁니다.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또 아브라함과 또 조카 롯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풍족한 것을 선택하지 말아라. 왜? 거기는 죄악이 범람한다. 끝은 뭐라는 거예요? 심판이라는 겁니다. 그걸 분명히 보여줬어요. 누구에게 보여줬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브라함을 보내서 다 보여줬어요. 그러나 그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그것도 또 기억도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애굽의 풍성함에 붙잡혀 살다가 결국 종이 됩니다. 그래, 그래도 몰라요. 그리고 하나님은 다시 보여주는 거예요. 애굽 땅에 다 가서 살기 위해서 풍성하게 해서 나올 때는 다 보고 깨닫고 믿고 나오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를 이 땅에서 성장하게 합니다. 온 몸과 마음과 생각들이 다 성장합니다. 그죠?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에서 하나님을 믿고 일하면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내 몸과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킨다는 겁니다. 어떤 사건을 통해서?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이런 사건들이 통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고요. 그냥 내 마음대로 살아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냥 조금 내비두면 어떻게 합니까? 다 자기 마음대로 살아요. 하나님 경외하지도 않고 그냥 우상을 섬기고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 어떻게 합니까? 그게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적과 능력의 역사는 애굽에서만 보여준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으로 가는 도중에도 보여줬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도 보여줬고 땅을 차지하고 살면서도 보여줬고, 그죠? 계속 보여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꾸 잃어버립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며 살아야 되는데, 그래서 참된 사람의 사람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데 사람의 모습이 아니고 영적인 것을 잃어버리고 짐승의 모습 자꾸 전락된다는 거예요. 육체의 모습 산다는 거예요. 육체의 모습 되어서 이미 노아 때 다 멸망되어졌잖아요. 그죠? 육체가 되어서. 이 육체가 되어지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런 관계 속에 관계가 형성되지도 않고 안 된다는 겁니다. 육체가 되어지면 결국은 죄악에 붙잡혀서 어둠의 사단의 종노릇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것을 바꾸시고 바꾸시면서 불러낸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기 백성도 하나님 계속해서 바꾸시면서 씻어주시면서 보존하시면서 지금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면서? 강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은혜를 사랑으로 긍휼히 여기시면서 참으시면서 베푸시면서 지금도 우리를 남기고 있고 불러내고 있고 오늘도 복되고 아름다운 그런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나에게는 이런 재앙이, 그죠? 필요한가 안 한가? 분명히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을 때는요, 악한 권세가 방해할 때는 그들에게 진노하시면서 나는 보호하시면서 합니다. 그러나 내가 막 섞여 있으면 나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도 그들이 받는, 이방인이 받는 그런 진노 아래서 결국은 하나님을 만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보호하시고 사랑하시고 그런, 그런 은혜를 받, 받으면서 하나님을 믿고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모세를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이 백성이 나를 믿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믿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이적을 행하라. 누구한테 먼저 했습니까? 그 백성들에게 먼저 해요.
그 백성들. 그래서 그, 그, 그 백성이 믿었습니다. 믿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 전에 이제 모세가 바로와 애굽 사람들에게 가는 거예요. 그래도 중간에 어떻게 합니까? 원망 불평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어떻게 했습니까? 그거는 그래도 이해해주고 참아주고 계속 이적을 응용하니까 그 원망 불평은 이제 하나님께 역사할 때는 사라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의 말씀을 따라서 애굽에서 나옵니다. 홍해를 건넙니다. 그러다가 또 조금 어려우니까 원망 불평이 또 나와요. 그러면 어떻게 되십니까? 또 하나님께서 움직이십니다. 그래서 원망 불평이 사라지게 만듭니다. 그렇게 계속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을 순전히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약속한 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이 축원합니다. 그렇게 믿음의 삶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때로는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믿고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순전히 일하실 때 순전히 믿고 사랑으로 돌보심으로 풍족한 은혜를 주시면서 일하실 때 그 은혜를 계속해서 이어서 누릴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삶이고 약속한 은혜를 누리는 삶입니다. 그러나 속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기서 건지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대적권세는 깨뜨리고 우리를 건져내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일하십니다. 그런 가운데 내가 요, 요, 요쪽에 있느냐 요쪽에 있느냐 해서 그런 또 모습이 많이 나타납니다. 항상 주님의 은혜 속에서 대적권세는 지금도 계속 활동합니다. 그러나 내가 주님의 은혜 속에 있으면 하나님은 나를 보호하십니다. 머리털 하나도 건드리지 않게 하십니다. 분명히 이랬습니다. 개 한 마리도 소리 지르지 않았다. 개도요 두려우면 막 소리를 지르잖아요. 소리 내고 그러잖아요. 두려워서. 개가 짖는 이유가 뭐라 해요? 무서워서 짖는 거랍니다. 무서워서. 근데 개 한 마리도 소리 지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개 한 마리도 무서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은 애굽에 대해서는 처음 난 그 짐승 그 새끼까지도 다 죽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개 한 마리도 소리내지 않게끔 그렇게 분명히 지켜줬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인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보고서 이제 감사 찬송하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된 믿음의 길로 걸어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기적과 능력을 열 가지 재앙을 막 그렇게 하는 것은 그 백성들로 온전히 나오게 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겁니다. 그것이 가장 큰 목적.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고 온전히 믿고 그 은혜의 복을 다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구별하여 지키시고 또 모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고 그 은혜 복을 누리면서 영원한 영광의 승리의 길 걸어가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하나님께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면서 복되고 아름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